Y.H MAGIC. 진짜로 여기는 가야곡초 맞죠?
맞습니다.
선생님이 봉투를 하나 가져왔어요.
네. 네.
바로
오징어 게임 참가?
무슨 봉투일까?
오케이. 빨간 카드.
생각을 해보는 거지.
오징어 게임. 신용카드.
카드 봉투, 신용카드, 오징어 게임 카드, 검정색 카드.
오징어 게임.
색깔은 무슨 카드?
무지. 금색.
그냥 보통 카드를 이런 식으로 준비했습니다.
카드 맞네요. 카드 없어요.
카드를 선생님이 6장을 준비를 했는데 미리 일단 다 설명해 줄게. 손에는 진짜 아무것도 없고요. 6장이 준비했는데 조커 2장과 이런 식으로 일반 카드 4장을 준비했습니다.
네.
1, 2, 3, 4, 5, 6. 맞나요?
네.
확실하죠?
네.
뭐 어떤 사람은 뭐 2장 겹쳐 놓을 수도 있고 뭐 다르게 뭐 속임수를 쓴다고 할까봐 다시 한번 합니다.
생지기형.
1, 2, 3, 4, 5, 6. 맞죠?
네.
확실하죠? 자, 여기서 왜 뒷면을 이렇게 해놨느냐?
일반 카드.
바로
우리 얼굴.
마술사가 만드는 여러분의 예언 카드라는 제목을 짓기 위해서 이렇게 뒤집어 놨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면 마술사가 여러분을 예언한 걸 맞추는 예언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 뒷면은 하다 보면 알 거야.
네.
이 4개의 카드는 퀸을 준비했어.
예언.
퀸. 다 같이 퀸.
퀸.
여왕.
여왕.
Q죠. 여왕. Q, Q, Q. 그래서 여기에서 Q 빨간색이 몇 개고 검정색이 몇 개인지 알아요 혹시?
검정색
이걸 기본으로 알고 가야 되는 거야.
두 개랑 세 개. 아니, 두 개.
포커 카드는, 마술 카드는 빨간색 2개와 검정색 2개 또는 검정색 2개와 빨간색 2개겠지.
그 빨간색 두 개에다
그런데 빨간색에는 어떤 문양인 줄 알아요?
그 하트인가? 그 하트.
하트와 다이아몬드.
클로버.
검정색은 클로버와
클로버.
그 스페이스.
스페이드.
아, 스페이스.
스페이스는 우주고요. <laughs> 스페이드. 스페이드는 뾰족한 게 위로 꼭지점이 하나가 있고 동그란 거고요.
아, 그거
클로버는 나무라서 동그라미가 3개가 있는.
네, 클로버.
그렇지. 그게 세이클로버. 그래서 클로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여기에 지금 뭐가 있는지 내가 막 이렇게 섰기 때문에 절대 못 맞추잖아.
네, 못 맞추죠.
절대 못 맞추지. 맞지?
네, 당연하죠.
내가 맞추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예언해서 맞추는 마술이에요. 이 네 개가 똑같은 Q란 말이야. 색깔만 다르고. 어떤 색깔을 원해요? 검정과 빨강만 있습니다. 우리는 네가 말하는 거를 맞추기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야. 검정색. 우리 짠 적 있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없죠.
1도 없어요.
검정색이라고 했고요.
상민이가 검정색에는 분명히 랜덤으로 스페이드와 클로버가 있습니다. 검정색에는 스페이드와 클로버가 있어요. 그런데 뭘로 하겠습니까? 잘 생각해야 돼요. 이거 지금 운명이 바뀝니다. 나 지금 그대로 가만히 있잖아요.
뚠뚠 뚜르든.
단 6장밖에 없습니다.
클로버.
클로버로 결정했습니다. 분명히 클로버로 결정했고요. 선생님은 여기에 조커 2장과 큐 4개를 뒤집어 놨어요. 지금부터 이쪽부터 이렇게 4명이 한 명씩 짚을 텐데요. 그거는 내가 내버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고른 거기 때문에 검정색 큐고요. 클로버로 정했습니다. 이 4명 중에 현민이는 아니고 이 3명까지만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3개를 버려야 되니까. 자, 하나를 그대로 잘 생각해서 진지하게 아무렇게 하지 말고 운명이 바뀌잖아. 골라주세요. 자, 여기를 찍어야죠. 여기 찍어야죠. 이거 맞나요? 그대로 내려놓겠습니다. 분명히 네가 한 거고요. 나는 아무 짓도 안 합니다. 자, 천천히 생각해서 하나를 짚어주세요.
다른 점을 살펴보자. 뭔가 다른 점.
이겁니다.
네.
그대로 내리겠습니다. 나는 분명히 내렸고요. 건들지도 않습니다. 여기 시은이가 그대로 지금 2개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50%의 확률이에요. 잘 골라야 됩니다. 잘 골라야 돼요. 진짜 집중해서.
이거요.
이거를 골랐기 때문에 이거 아니죠?
네.
진짜 뺐습니다. 나 이거 맞아요? 바꿀 기회 한번 줄게요.
아, 괜찮습니다.
진짜예요?
네.
이거 내렸습니다. 나는 아무 짓도 안 했고요. 그대로 접었습니다. 자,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네.
상민아, 만약에 이게 니네가 고른 검정 큐 클로버라면 이거는 너무 잘한 거예요, 여러분. 마치 세 명이 뺐고. 3, 2, 1, go!
또
큐 클로버! 미쳤다! 박수 쳐야지! 야! 그렇다면 큐 클로버 분명히 맞췄고요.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직.
아직 기다려.
과연 큐, 스페이드, 다이아몬드, 하트 있을까요?
아니요. 있어요.
태우가 천천히 뒤집어 보세요.
다 클로버지 않을까요? 자, 태우 세 개잖아요.
천천히 재밌게. 3, 2, 1 한 장씩 go.
쌤, 얘 세 개잖아요. 1. 일단 첫 번째. 오! 아니었어.
씨.
조커. 조커. 다음 두 번째. 다 조커 아니야? 둘, 셋. 조커! 그림 똑같아.
설마.
셋. 조커.
셋! 조커! 대호 형 종이 꾸기지 마. 너 꼭 그 앞에.
전부 다 조커! 여러분, 이걸로 카드는 조커 5개 빼고 전부 다 클로버인 Y.H 박수 쳐주세요.
와! 야, 근데 오빠 미쳤다. 클로버가
대박이죠?
끊을게요.
아, 잠깐만요.
근데 클로버
여기에는 몇 장 있었다겠죠?
6장.
집중해야지 얘들아.
5장! 5장!
마술이 안 끝났는데.
5장이야.
마술이 안 끝났다고.
5장 아니야?
뭐, 난 아무것도 없어. 주머니 나 저기다 갖고 왔잖아. 아무것도 안 끝났. 잠깐, 잠깐. 집중해 봅시다. 비벼주면
한 장. 하트가 나오죠.
하나 둘 셋 넷 치는 겁니다. 시작.
하나.
집중하세요. 이게 바로 마술.
둘. 다 조커네. 셋. 넷.
다섯, 여섯.
야, 예? 다 조커인데?
박수 쳐주세요.